음, 정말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시티 오브 타르코프 트레일러 세 개의 분석 영상입니다. 이 세 개의 트레일러, 가장 처음에 나왔던 일 편부터 이번에 나온 삼 편까지의 트레일러의 정보들을 모아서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영상부터 가보도록 하죠. 타르코프 도시에는 수많은 건물들이 존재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들어갈 수 있는 건물들에 대한 구분법이 약간 존재합니다. 자세히 보시면 창문, 창문이랑 문 안쪽을 잘 보시면은 내부 렌더링이 되어 있는 집들이 있습니다. 예시로 저걸 보죠. 지금 보이는 건물들의 차이점은 내부, 즉 안쪽에 검은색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가. 뭐 테이프로 막아놨지만 위쪽 창문 안쪽에 렌더링된 저런 곳들 있죠. 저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거나 들어갈 확률이 높은 곳 중 하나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최적화를 생각한다면은 그냥 벽면체로 다 칠해버리면 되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놀이터 옆에 있는 이 건물 있죠. 이것이 예시입니다. 여기 창문들을 잘 보시면은 뭐 안쪽이 불투명하게 보여서 잘 보이지가 않죠. 그냥 유리창에 텍스처를 그대로 발라서 벽면에 유리 창문처럼 그린 느낌이 있을 거예요. 아예 내부 구조를 만들 생각을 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이걸 보세요. 창문 안쪽에 명암이랑 내부 공간이 존재하는 느낌이 딱 있죠. 이런 게 있으면은 공간을 괜히 만들 리가 없어요. 오히려 최적화를 생각한다면 이렇게 통째로 칠해버리는 게 정답입니다. 그러면 무슨 의미다? 들어갈 수 있을 확률이 있다. 그에 걸맞게 이번 영상에서는 이 건물 내부를 탐방하게 되는데 지하 포함해서 상당히 많은 층들이 제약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약국 역시 파밍체에 걸맞는 좋은 물건들을 스폰하고 있겠죠.
최적화도 괜찮고 프레임도 상당히 부드러운 게 개발진들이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거, 이 잘 보시면 거의 대부분 나무문으로 돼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대부분이 나무문들이라서 뭐 breaching이 솔직히 의미가 없었던 지금까지와는 달리 이제 충분히 활용할 수 있고 뭐 여러모로 쓸 수도 있지만 소리가 많이 날 겁니다. 그걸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곳 상당히 어두운 곳인데 이 두꺼비 집을 조작해서 집 내부의 전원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문제는 이겁니다. 자세히 보시면 turn on은 있지만 turn off가 뜨지 않았죠? 이거는 다시 내리는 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내리는 게 불가능해지면 어떻게 될까? 특정 구역을 수색 중일 때 두꺼비 집을 올린 채 수색하게 될 경우 아주 강력한 흔적이 남게 됩니다. 그걸 내릴 수 없기 때문에 여러 전략들이 생기죠. 생각해보세요. 일부러 두꺼비 집을 안 올리고 방 안쪽에 들어가서 어둠 속에서 사격한다든가, 아니면 두꺼비 집을 올리고 문을 열어둬서 털린 것처럼 만든다든가, 수많은 심리전 싸움들이 생길 것입니다. 정말 무서워지겠죠. 내부 같은 경우엔 파밍하는 곳도 상당히 많고 아이템도 상당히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창문도 훤해가지고 두꺼비 집을 킬 경우 특별히 잘 보이겠죠. 지금 아이템들 보셨죠? 대충 어느 정도 스폰 테이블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세요. 안쪽이 이렇게 환하게 불이 켜져 있으면 밖에서 의심하기가 쉬워집니다. 지금 보이는 저 삼 층, 저 삼 층 건물입니다. 저기만 혼자 불이 켜져 있다 생각해봐요. 딱 봐도 의심하지 않겠어요? 여기서 심리전 싸움이 되는 거죠. 불을 켜놓은 다음에 밑에 층에서 기다린다든가 여러모로 상당히 어마무시하게 무서운 심리게임이 될 겁니다. 집 안 내부에는 나름 의미 있는 정도의 파밍 테이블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Teacup, 왼쪽에 고양이상, 사자상, 그리고 잘 보시면 여러가지 파밍템들이 충분히 배치되어 있습니다. 코드라던가 안쪽에 안락의자 쪽 보이시는 위스키라던가 의미 있는 수준의 파밍 테이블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첫 번째 영상치고 상당히 많은 정보가 공개된 영상입니다. 야, 물론 그 이후에도 팟캐스트로 추가 정보들이 공개되었답니다. 이것들을 요약하자면 컨셉 아트 이미지들이 몇 장 공개되었습니다. 뭐 아직까지 큰 정보는 아니지만 그래도 얼추 아이템 배치를 할 때 상당히 섬세하게 배치하는 걸 알 수 있었죠. 그리고 두 번째, 맵의 크기는 무려 쇼어라인의 네 배로 확정되었습니다. 이런 거대한 맵의 네 배라니. 이론상 이렇게 된다는 소린데 게다가 시간도 한 시간 삼십 분이나 됐네요. 근데 방금 나온 사진이 설마 네 배가 돼서 이렇게 있는 걸까요? 아니면 이와 비슷한 나머지 세 구역이 더 있는 걸까요? 그것도 아니면 방금 그것이 시티 오브 타르코프 전체의 조감일까요? 아직은 모릅니다. 아직은 몰라요. 섣불리 판단하지 마시고 지켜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두 번째 영상으로 가자. 십이월 십일일 거의 오, 육 개월 만에 등장한 새 티저입니다. 추가 분량의 도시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방금 큰 건물 보셨나요? 저는 방금 큰 건물에서 엄청난 결과를 좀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 건물의 끝자락, 건물 오른쪽 끝에 창문 끝자락을 자세히 보시면은, 자, 보이시나요? 보셨죠? 보세요. 끝자락에 창문 내부 렌더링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방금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내부를 비워둔 상태라는 거죠. 이게 무슨 의미냐? 이론상 최적화를 땡길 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겉 외벽만 불투명 유리로 칠하고 안쪽은 그냥 통으로 채워버리는 게 기본입니다. 그게 최적화를 생각해뒀는데 안쪽까지 저렇게 깔끔하게 공간을 만들어놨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훗날 아니면 빠르면 출시일 날쯤에 저기를 올라가서 공격 혹은 저격총을 쏠 수 있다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잘 보시면 일 층 내부 구역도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충분히 내부가 뚫려 있어요. 여기를 통해서 위로 올라갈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정말 높습니다.
즉 이거죠. 이 빌딩 전체가 거대한 저격 타워로 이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보세요. 물론 이곳은 제 뇌피셜입니다. 왼쪽 위에 써놨듯이 뇌피셜이기 때문에 확정은 아니지만 가능성은 꽤 있어요. 진짜로 활용이 가능할 경우 디엠알 같은 무기군들이 어마무시하게 이득을 보겠죠. 오. 자, 영상을 진행해봅시다. 내부 상점들을 여러 개 공개했습니다. 아마 인터체인지에 배치된 여러 상점들이랑 똑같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나름 prop도 잘 배치돼 있고 물건도 많고 디테일하게 잘 꾸며놓긴 했어요. 음, 최적화를 생각했을 때 꽤나 잘 업데이트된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되는 크기를 렉 없이 안정적으로 재생할 수 있다는 것. 음, 이 앞으로 전진하게 되는데 이 건물은 아무래도 올라갈 것 같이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조금 앞으로 전진해서 비오는 시점입니다. 도시 내부에 작게나마 이런 군용 거점들이 존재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조립식 군용 경계탑이 있고 이런 곳들은 높은 확률로 scav의 서식지가 될 확률이 높죠. 잘 보시면 여기가 건물이 관공서 같습니다. 관공서. 지상고가 낮은 건물인지라 뭐 시청까진 아니고 작게나마 뭐 행정 업무를 처리하는 관공서 쪽을 군 부대가 점거해서 어떻게 이용하고 있었나 봅니다. 내부 수색 시 분명 짭짤한 물건들을 얻을 수 있겠죠. 하지만 뭐 당연하다면 당연하겠지만 scav들도 있을 거고요. 일단 내부 수색은 확정입니다. 앞으로 살짝 지나가면서 지금 저기 보이시는 내부 렌더링 된 걸 확인했습니다. 이러면 뭐 거의 안에 들어갈 수 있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높은 확률로 군용 물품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는 상점들, 작은 진료시설, 옷가게, 그리고 거대한 쇼핑몰까지. 지금 보이시는 것이 조금은 거대한 식료품 쇼핑몰이 하나 존재합니다. 여기는 솔직히 그렇게 큰 기대가 되지가 않습니다. 아마 나온다고 해봐야 그렇게 좋은 물건이 있으리라 보이진 않거든요. 그 다음은 저 멀리 있는 빌딩 미공사 구역입니다. 여기는 상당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영상으로 촬영된 것은 이 층밖에 올라가지 않았지만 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그도 그럴 게 여기는 미건축 빌딩인 만큼 추가 장식들, prop들을 추가하지 않고도 그냥 텅텅 비워놓기만 해도 문제가 거의 없거든요. 안정적으로 층고수를 높여도 덜 장식을 해도 높여도 문제가 없는 건축물이라 이겁니다. 물론 개발진들이 밸런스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더 올라갈 수 있냐 마느냐가 결정되겠지만 일단 올라갈 확률이 방금 빌딩보다 훨씬 높은 건 사실입니다. 그 다음은 일반 건물들. 조금 더 단정된 집들을 보여줍니다. 티저 일 편에 나왔던 거기 위치랑 똑같은 곳입니다. 놀이터랑 그 옆에 건물 보이시죠? 똑같습니다. 일단은 그대로 유지했거나 아니면 분량을 더 추가해서 붙여놓은 것 같네요. 지금 저 빌딩들은 티저 삼에 재등장합니다. 꼭 기억해두세요. 이렇게 여기저기 디테일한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타르코프 티저 투는 종료됩니다.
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고층 빌딩의 이 존재 여부라 거기에 있는 고층 저격의 가능성, 이 두 개의 살짝 편린을 보여준 거라 생각합니다. 아마 누구나 높은 곳에 올라가서 저격하고 싶은 마음은 크게 있겠죠. 허나 그거를 제약할 가능성 역시 살짝 보이긴 했습니다. 음, 하지만 개인적으로 빈 공간을 만든 이유가 아무래도 이것을 허용하지 않을까, 그게 가장 기대가 되네요. 그 다음은 삼 편입니다. 삼 편 같은 경우에는 드디어 다른 스태프 유저들을 합쳐서 커스텀으로 좀 플레이를 한 모양입니다. 가장 최신에 나온 트레일러답게 최적화란 그래픽에서 조금 더 개선이 보이네요. 이번 영상은 콘코디아 호텔에서의 격전이란 이름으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보이는 요 컨셉 아트는 콘코디아 호텔이라는 보장은 없지만 아마도 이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모양으로 완성이 된 것 같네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하까지 완성되어 있고 거의 뭐 인터체인지를 축소시킨 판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일 층에 어린이집까지 있고요. 이야. 그리고 이번 티저 삼부터는 장식들, prop들의 자체 물리 엔진이 적용이 됩니다. 이거는 서버에서 처리되는 게 아니라 각자 보는 사람마다 다른 자체적으로 움직이는 물리 엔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컴퓨터가 처리하는 거예요. 부술 수 있는 벽들도 여기와 같이 추가되면서 벽에 부서지는 파편은 우리가 처리하고 부서지는 판정은 서버에서 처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많은 prop들의 물리 엔진이 적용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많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번 티저 삼으로 오면서 빌딩의 위치가 바뀐 것 같습니다. 지금 싸우고 있는 와중에 저 멀리 있는 저 세 개의 빌딩이 보이십니까? 저 세 개 빌딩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을까요? 티저 이 편에 나온 빌딩인데 이게 이랑 삼이랑 보는 각도가 똑같다? 아? 어... 이거는 음... 뭐 이거는 자세한 거리를 제가 측정하지 못한 것도 있지만 얘는 정답이 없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얘는 아마 빌딩의 위치를 바꾼 걸 수도 있어요. 미출시된 맵이기도 하고 맵의 구조가 바뀌는 건 흔하니까요. 이번 티저도 육 개월 만에 나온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정답은 알 수 없지만 계속 맵의 구조가 바뀐다는 것만 미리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나름 치열하게 싸우고 있네요. 내부 교전도 깔끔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가장 마지막 부분, 장갑차가 나오게 됩니다. 이 영상이 공개됐을 때 장갑차는 엄청난 화제가 되었죠. 헌데 며칠 뒤 팟캐스트로 이미 니키타가 정보를 싹 풀어버렸습니다. 타르코프 내부의 이송수단 목적으로 활용되는 편이고 공격형 그리고 비공격형 장갑차로 분류되는 분류가 있다고 합니다. 무장 장갑차는 공격당할 시 적대적인 유저도 공격할 정도로 상당히 호전적인 모습을 보인다고 하죠. 그리고 저 위에 있는 걸터앉아 있는 놈들이 유저일 확신은 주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It's gonna be to make some uh, like uh, keys out subsystem and other than that, everything is ready.
쟤네들이 장갑차 내부에 있는 승무원이나 추가 레이더 같은 부류일 수도 있어요. 게다가 장갑차를 공격하기 위한 공격수단에 대한 업데이트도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And uh, yeah,
Can you tell us more about the scav boss?
이런 로켓포 같은 것들 말이죠.
Or is it gonna be a surprise?
추가된다고 합니다.
I would actually.
자, 이제 이 모든 정보들을 모아서 정리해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물론 제가 덜 소개했거나 아니면 모르고 있던 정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살짝 애교로 봐주시길 바라며, 이 정보로 도움이 되셨다면 제가 정말로 기쁠 겁니다.